고려 충선왕은 1275년부터 1325년까지 50세 사망. 재위는 1298년 23세 즉위. 즉위 후 단 7개월 통치 후 다시 왕위를 아버지에게 돌려줌. 충선왕의 개혁 정책에 대한 권문세가의 반발로 충렬왕 복귀 후 충선왕은 10년간 원나라 수도 연경 북경에 머문다. 토번 티베트에 유배되었다가 석방 후 원나라 대소에서 2년 후 객사한다. 1296년 21세 몽골 황실의 진왕 카말라의 딸 개국 대장공주와 결혼한다. 1297년 22세 모친인 제국 대장공주가 사망하자 원나라에 가서 부친 충렬왕의 총애를 믿고 날뛰던 무비 백야단을 살해한다. 충렬왕이 쇼크를 받는다. 1298년 23세 충렬왕이 왕위를 넘겨준다. 대대적인 개혁 정치 반몽골을 추진하던 중 충선왕의 계비조비를 질투하던 원나라 개국공주와 개혁 반대파의 음모로 집권 7개월 만에 물러나고 부친인 충렬왕이 다시 집권한다. 충선왕은 원나라로 가서 개국공주와 함께 10년을 산다. 후일에 원나라 무종, 원나라 인종과 친하게 지낸다. 1307년 32세 원나라 성종 즉위, 충선왕은 심양왕의 즉위 5년간 통치한다. 1308년 33세 고려왕의 즉위하나 고려에 머물지 않고 원에 거주하면서 전지를 통해 국정을 수행한다. 아들도에게 왕위를 물려주고 귀국을 기피한다. 고려에 대한 애정 결핍, 원의 우대, 불교에 심취한 담백한 성격, 글 그림을 좋아하고 정치 권력에 애착이 없다. 그는 모친과 아내가 모두 원나라 사람이므로 고려에 대한 애정이 없다. 말년에는 고려 귀국을 기피하고 원나라에서 만권당을 세우고 독서, 학문, 서화 그림에 몰두한다. 원나라 인종 사후원의 환관 백안독고사의 참소로 토번 티베트로 유배되었다가 석방된다. 대도로 귀국 후 2년 만에 사망한다. 1313년 38세 이남인 충숙왕에게 제위를 넘긴다. 끝내 고려에 돌아오지 않는다. 충숙왕은 충선왕과 원나라 출신 공주 의비 예쉬진의 이남이다. 충선왕의 성격이 담박하고 글, 그림, 불교를 좋아하고 정치와 권력에 애착이 없어서 고려로 돌아오지도 않고 왕 지위도 일찌감치 아들에게 넘겨준 것이다.